안녕하세요. 텐션낮은 아줌마의 리뷰 텐뷰입니다. 나솔 이십팔 기 돌싱 특집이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진짜 최종화까지 너무 재밌었네요. 다섯 커플이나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영숙과 경수도 커플이 된 거 너무 좋았고요. 그런데 현커가 아니라 아쉽네요. 이번 최종화 보면서 좋은 장면도 있지만 역시 눈살 찌푸려지는 장면의 주인공들 영수와 순자인데요. 순자님은 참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습니까? 상철에게 존재 가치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고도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모습에서 아주 신기했습니다. 동네북, 만인의 후순위, 꿩 대신 닭 이런 표현들이 상대방의 존재 가치를 후벼파는 소리인데 역시나 공감 능력이 낮은 모습으로 상철님이 상처받는다는 걸 인지 못하고 자신한테 화낸 것만 억울해하면서 상처를 언제 화낼지 모르는 이상한 사람으로 인터뷰하시던데 참 코가 막히고 귀가 막혔습니다. 미안해할 줄도 모르는 건 기본이고 상철이 왜 화가 났는지도 모르니까 기가 차는 부분이죠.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상철님이 한마디 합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이혼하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거다. 맞는 말이죠. 완전 사이다죠. 서로 존중하면서 배려할 줄 아는 관계를 원하는 상철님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았습니다. 이때 순자 완전히 멘붕이 왔을 듯 싶어요. 가뜩이나 자신이 상대방에게 뭘 실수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더 멘붕이 왔고 되려 엄청 상철의 표정에 놀라면서 자신이 무슨 실수를 했는지 모르시더라고요. 상철님이 그 정도로 화를 내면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고 미안해하거나 내가 실수한 것 같다라고 상대를 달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피해자인 척 하는 게 신기했고 이분이 사회생활 해 나가시는 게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장난이 심해서 실수하는 말도 할 수 있는데 존재의 가치에 상처내는 장난은 좀 자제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본인이 왜 비난받는지도 모르실 것 같아요. 상대방의 존재 가치를 무시하고 비어, 비웃어 놓고 되레 상처를 아무 때나 언제 화낼지 모르는 화 잘 내는 이상한 사람으로 표현하는 모습이 아주 눈살이 찌푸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상철과 대화할 때 또 암막 커튼 치고 누워있는 걸 좋아한다고 했을 때 상철님이 암막 커튼 제일 싫어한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암막 커튼과 안 좋은 추억이 있나 보다, 뭐 그렇구나, 거기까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상철이 과거의 사연에 자신을 대입한다라고 착각해서 기분 나빠하고 자신을 상철의 과거에 언제 대입될지 몰라서 사귀는 게 힘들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오히려 상철의 입장에서 언제 상처받고 언제 놀림 받을지 몰라서 사귀기가 힘든 거겠죠.
상대와 대화도 안 되고 공감도 못하는 그런 순자님의 모습이라서 안타까웠습니다. 순자님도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해보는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순자님의 사고 회로에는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와 돌아보는 회로는 전혀 없어 보이고 상대방에 대한 서운함만 입고 상대가 나쁜 사람이라서 자신이 피해자인 양 생각하는 사고 회로가 신기했습니다. 순자님은 좋아하는 암막 커튼 속에 누워있는 걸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공감 능력도 암막 커튼 속에서 영원히 잠든 게 아닌가 하네요. 아이를 무척 사랑하고 모성애가 있는 엄마이신데 아직 어른은 아니다 싶었습니다. 순자님이 상철님이 화내는 모습을 보고 충격받아가지고 방에 가서 누우시던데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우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좀 안타깝고 짠하시더라고요. 순자님이 제일 안타까운 부분은 어느 포인트에서 상철이 화가 났는지 모르는 겁니다. 내가 한 말을 생각하고 상대방 기분을 생각하면 되는 문제인데 여기까지는 닿지 않는 암막 커튼 속에 순자님의 사고회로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본인이 실수한 포인트를 모르다 보니 상처를 화낼 포인트도 없는데 언제 화낼지 모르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시더라고요. 상처를 선 넘지 말라고 했을 때 그때 바로 내가 아 실수했나 보다, 기분 상하게 해서 미안하다라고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때도 자신의 기분만 생겨서 방으로 가서는 드러눕습니다. 사과도 상철이 먼저 찾아와서 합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사과도 먼저 할 줄 모른다는 부분에서 일반적으로는 상대가 사과하러 오기 전에 내가 뭘 잘못한 건 없나 생각도 해보고 나중에 사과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 억울한 마음만 가득 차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상철님 입장에서는 진심으로 인연을 찾아가고 싶었던 마음이 컸었는지 순자님에게 먼저 사과하고 대화를 하는데 순자 표정 억울하죠. 완전히 삐져서 표정에서 아주 상처를 못 믿겠다는 표정으로 바라보더라고요. 순자님이 나도 실수한 것 같아라고 미안하다라고 할 줄 알았는데 oh my god, 본인은 사과를 안 하시더라고요. 편집이 됐을 수도 있겠지만 안 한 듯 보입니다. 게다가 핑계까지 대시거든요. 나한테 소문이 들린다. 쉬운 남자라고 하니까 내가 의문이 생겼답니다. 학원 강사라는 분이 배우신 분이 말이죠. 내가 그 사람을 겪어보고 직접 알아보기도 전에 주변 소문으로 판단을 하다니 그것도 상대 마음을 떠보는 방식이 희한하죠. 존재 가치에 상처를 내는 방식으로 마음을 떠본다는 게, 그래서 이게 완전히 변명이라는 겁니다. 잘못을 알긴 아는데 자신이 실수를 인정하고 들키고 싶지 않아서 하는 변명이라면 진짜 최악이고 아니라면 차라리 나을 듯합니다. 상철이 왜 선 넘지 말라고 했고 화가 났는지 그 본질은 아예 모른 채 계속 본인이 억울한 소리만 하고 끝까지 최종 선택 고민하는 모습은 본인의 잘못은 돌아보지 않는 모습으로 보여가지고 인상이 찌푸려졌습니다. 이런 여자분과 무슨 대화가 된다고 상철은 순자를 선택했는지 찝찝한 최종 선택이었다 싶었는데 결국엔 이 상철님께서 나솔이의 아빠였죠. 마지막에 나솔이 아빠 얼굴 공개될 때 진짜 깜놀이었습니다. 소문은 들었지만 최종 선택을 영수와 정숙이 서로 하는 걸 보고 바로 공개가 되어서 그런지 충격이었습니다. 인연을 진짜 알 수가 없네요. 순자님은 라방에도 본인 억울한 거 핑계만 계속되고 영철한테 해명하라고 부탁하고 본인이 남을 괴롭히는 거 좋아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고추에 한정이 되어 있다고 억울해 하시더라고요. 남 괴롭히는 거 맞습니다. 고추에 한정시켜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바빠서 한정시켜 놨을 수도 있죠. 말로도 괴롭히시잖아요. 본인이 즐거움을 위해서 남을 괴롭혔다는 거 인정할 건 인정하고 언행으로도 상대를 괴롭힌 거에 대해서 상철에게도 사과를 하면 좋았을 텐데 본인의 모성애와 신변에 대한 하소연만 하다가 그냥 넘어갔네요. 혼자 다큐 찍으러 나오신 것 같더라고요. 라방에서 영식님이 순자 착하다고 하는데 안 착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게 악한 사람은 없습니다. 범죄자 아니고서는. 그런데 착한 사람은 거절할 때 계부, 계모 이런 상처되는 소리 안 합니다. 어, 영식님이 그냥 뭐 깊게 안 받아들여서 다행인데 엄청 기분 나쁠 수 있는 언행이었습니다. 순자님은 장난 좋아하시는데 한 번으로 족하니까 앞으로는 적당한 선에서 즐기시길 바라겠고 상철님의 충고대로 그래서 이혼하게 되는 거야 하는 그런 부분들 조심하고 배려하면 좋은 만남도 생기고 좋은 관계가 오래가지 않을까 합니다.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지도 않고 쉽지 않지만 노력하면서 좋은 인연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텐션낮은 아줌마의 리뷰 텐뷰였습니다.